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아틀란타 집의 신, 집~신 써니유 부동산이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에 한국이나 타주에서 정말 너무나 많은 손님들이요, 문의 전화가 끊이질 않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어떤 분께는 한두 시간까지 할애해서 전화 통화를 하고 말씀을 드리고 또 카톡 연결도 하지만 제가 대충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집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자리에 앉았어요. 여러분 참고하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우선 말씀드리면 타주나 한국에 계신 분들이 집을 살려면 뭐 all cash면 너무 좋지만 아닌 경우에 융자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근데 타주에 계신 그 융자 에이전트한테 받아놓은 게 있다 그러시고 그러는데 사실은 조지아까지 커버하지 않는 융자 에이전트의 pre-approve letter는 사실 조지아에 와서 집 살 때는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께는 반드시 조지아 라이센스를 갖고 계신 융자 에이전트를 소개해서 우선 융자 상담을 받으시는 걸 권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오실지를 많이 이제 물어보시는데 언제 오면 좋아요? 지금이 적기인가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길 단언컨대 손님께서요, 집을 사야겠다고 결심하신 그때가 적기입니다. 그때 적기인데 우선 비행기를 예약하지 마시고요. 먼저 에이전트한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손님 시간하고 제 시간에 제가 전혀 다른 것을 하지 않고 only 손님한테 모든 시간을 할애해 줍니다. 제가 눈 떠서 잠자리에 드는 그 시간까지 손님하고 시간을 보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언제 오실지, 언제 비행기표를 잡으실지 미리 약속을 주셔서 저하고 스케줄을 맞추시고요. 중요한 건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 수요일 날 오면 어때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며칠이 좋아요? 그러는데 저는 2박 3일 이상을 잡으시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건 새 집은 사실은 지금 현재 살 수 있는 집이 없으니까 model home에 가서 뭐 플랜 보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어느 요일에 오셔도 상관없지만 기존 집을 사실 경우에는 반드시 주말을 끼고 보셔야 되거든요. 사실 요즘같이 아틀란타 그 마켓이 핫할 때는 주말에 금토에 리스팅 된 게 사실은 월요일이면 다 팔려나가고 이제 팔다 남은 찌끄러기가 남아있는데 그거를 저희 손님께서 보실 필요는 사실 없잖아요. 누가 봐도 별로 안 좋은 집이라 저는 주말에 오시면 그 주에 이제 핫하게 리스팅 된 집 중에서 손님의 취향에 맞는 집, 손님이 찾으시는 집하고 또 제가 또 보기에 이제 좋다고 생각되는 집 같이 보시고 투어하시면서 중간중간에 새 집하고 또 새 집의 그 model home도 보시면서 이렇게 플랜을 짜면 좋아요. 그래서 반드시 주말을 끼고 오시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또 전화수는 사실은 살짝 죄송하지만 checkbook을 반드시 2장 이상 가져오라고 그러면 어떤 분은 좀 놀라시면서 왜요? 그러세요. 근데 아시다시피 집 사러 오셨잖아요. 우리가 전쟁에 나갈 때도 무기를 고르고 총알을 다 장전하고 군복까지 입고 마음을 다 잡고 가는데 이 조지아까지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날라와서 여러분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checkbook을 준비해 오시면요. 우리가 주말에 좋은 집 오퍼 넣을 때 earnest money 필요하잖아요. 물론 저희가 binding이 되지 않으면 필요하지 않고요. binding이 된 다음에도 내가 원래 살던 곳에 가서 뭐 overnight로 책을 보내시거나 방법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실 필요가 사실상은 없는 게 준비해서 오는 게 편하잖아요. 그래서 checkbook이랑 그다음 또 만약에 binding이 돼서 너무나 완벽하게 binding이 됐을 경우에 우리가 inspection을 할 때 inspection 비용이 또 들어요. 그래서 checkbook을 2장 이상은 반드시 가져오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감사하게 제 손님께서는 다 제 말을 들으시고 순종해 주시더라고요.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checkbook 2장을 가져오시고 이제 호텔을 제가 또 예약해 드리고 해서 다 해서 이제 모든 게 스케줄이 잡히시면 저랑 같이 이제 마음 편하게 이제 집 쇼핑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호텔로 모시러 가거나 아니면 저희가 중간에 만나서 집 쇼핑을 하는데요. 집 쇼핑을 하시다가 저는 집을 보면서 집에다가 점수를 매기라고 제가 하죠. 1번부터 5번까지 하셔서 손님이 적어도 4점에서 5점 정도 되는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하는 집을 저는 반드시 점수 매겨 놓으셨다가 오퍼를 내가 이 집 100% 마음에 안 들어도 practice 겸 오퍼를 넣으라 그래요. 넣었다가 안 되면 뭐 됐고, 만약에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심지어는 어떤 경우는 2개 넣었는데 2개가 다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해요? 2개 다 사면 되지. 그건 아니고요. <laughs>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이제 더 좋은 점수로 되는 집을 이제 사게 해드리는데, 그때 이제 inspection을 저희가 바로 binding 되자마자 다음 날로 제가 잡아드려요. 그러면 그때 이제 inspection 하시면서 다시 한번 집을 꼼꼼히 보시면서 이제 그때 뭐 집이 뭐 문제가 있다, 혹은 문제가 전혀 없다, 아니 문제가 있어도 이 정도는 커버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랑 같이 또 전문적인 inspector 분하고 같이 이렇게 투어를 하면서 저희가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애틀란타에 지금 많은 타주에서 한국 분들이 오고 계세요. 집을 어떻게 사야 될지, 어떤 스텝을 밟아야 될지, 또는 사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데, 여러분 그 고민들 있잖아요. 저 써니유를 만나면 다 해결됩니다. 제가 모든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연락 주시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제가 카톡으로 연결도 해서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에 대한 질문에 해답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도 제 얘기를 듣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죠? 왜 조지아는 65세 이상한테 세금 혜택을 그렇게 와장창창 주는 걸 말 안 하셨어요? 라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조지아는요, 집 사는 사람한테 혜택도 너무 많아요. 제가 조지아를 사랑하는 이유, 여러분이 조지아를 선택한 이유랑 동일합니다. 여러분, 아틀란타에 집 사러 오실 때, 집 구경하실 때, 그리고 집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요, 언제든지 서슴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집~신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